팔 번입니다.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을 고르시오. 자, 이거는 어려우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되게 쉽습니다. 항상 이 앞에 대부분 구십 퍼센트는 역접이 나옵니다. but이나 however가 나옵니다. 그럼 이 문장을 읽어보고 이 위에 이것과 반대되는 문, 내용, 이 밑에 이것을 부연 설명하는 내용, 그 자리가 어딘지 찾으시면 돼요. 여기도 meanwhile 왔죠. meanwhile 무슨 뜻이에요? 한편이죠. 그럼 이 내용을 잘 살펴보신 다음에 요 앞에는 요것과 다른 내용이 나올 것이다. 요걸 여러분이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한번 해봅시다. 자, 주어 자리 찾습니다. 자, 주어 자리 봤는데 아, ing네요. 하면서 동사 여기 보이니까 아, 여기가 주어네요. 그렇죠. 이게 동사, notable, 형용사, 보어. But it can 다음에 자, 비동사입니다. 비동사면 보어 찾으셔야죠. 명사나 형용사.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meaningful 하고 in the long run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반면에 improving 뭐 하는 것은, 향상하는 것은 by one percent 이건 어떤 단위를 말하는 거예요. 일 퍼센트만큼. 그럼 일 퍼센트 향상하는 것이 isn't particularly 특별히 형용사보어죠. notable 주목할 수 있는 이런 거죠. 그럼 눈에 띄지는 않는다는 거죠. isn'이니까. 나 일 퍼센트 발전했어. 그게 눈에 띄겠습니까? 중요하겠습니까? 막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래죠. 하지만, 하지만 나왔죠. 그것은 can be 일 수 있습니다. C가 아니죠. 동사죠. 의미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형용사니까 비교급 썼죠. 비교급 앞에 far 썼죠. 그럼 얘 뭐였죠? 훨씬이었죠. 기억나세요? 훨씬. Far, much. 그쵸? Even, a lot. 이런 애들이 이 비교급 앞에 쓰이면 훨씬이란 의미를 갖고 있는다고 했습니다. 훨씬 더 의미가 있습니다. In the long run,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자, 그럼 유추해 봅시다. 이 앞에서는 자, 조그마한 발전이 별로 중요치 않아. 이런 내용 나오겠네요. 자, 앞에는 다시 써놔야 됩니다. 일 퍼센트의 조그만 일 퍼센트죠. 발전 중요치 않아. 이렇게 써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밑에는 뭐가 나올까요? 반대죠.
그렇죠. 조그만 발전 중요 혹은 그것이 큰 영향 미치는 내용이 나오면 그 자리에 얘를 끼워 넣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쓰셨죠? 자, it is so easy. 자, 그것은 easy. 맨 처음에 it 하나, be 하나, 형용사나 가주어라 그랬죠. 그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그것은 너무나 쉬워요. 많은 사람들이 이럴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이렇게 나오겠죠. 뻔합니다, 이거는. 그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뭐가? 자, overestimate. 과대평가하는 것이. 뭘 과대평가해요? 중요성을. 뭐의 중요성? 하나의 한순간. 그렇죠? 한순간인데 define은 원래 define은 definition이 결정이죠. define은 결정 내리다, 정의 내리다. 뭔가를 정의 내리는 순간, 이것은 이것이야 라고 정의 내리는 순간이니까 중요한 순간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서는. 한 중요한 순간의 중요성, 한 결정적 순간의 중요성을 과대평가하는 거 그렇게 하기 쉽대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 번 보세요. underestimate. 일 번 어딜까요? overestimate. 과대평가하는 것이 쉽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과소평가하는 것이 또한 쉽대요. 무엇을? 가치를, 뭐의 가치? Making small improvement. 작은 발전들을 만드는 것을 on a daily basis. 날마다의 기초에 의해서. 그러니까 매일매일 조금씩 발전하는 거. 하루에 일 퍼센트씩, 일 퍼센트씩 발전하는 거. 이런 것은 어떻게 한대요? underestimate. 그렇죠. 과소평가하고. 엄청나게 한 방에 크게 확 뭔가 변화시키는 것은 과대평가하더라. Too often, 너무 종종 부사 보이죠? 우리는 convince, 확신시킵니다. 아이오에게 디오 that절을. 어디까지? 여기까지. 자, 우리들에게 massive success. massive는 거대한이죠. 거대한 성공은 필요로 한다는 것을, 거대한 행동을. 아, 성공이 크려면 어떤 큰 행동을 해야 되는구나. 다시 너무 자주 우리는 확신시킵니다. 우리 자신에게 that절을. 자, 거대한 성공은 필요로 한다는 것을 확신시켜요. 거대한 행동을. 자, 송, 거대한 성공에는 거대한 행동이 필요하다.
자, 일 번 자리에도 안 옵니다. 그 이유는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지문이 이만큼 있으면 요만큼 읽고 정답을 찾으면 그 문제는 잘못된 문장이, 문제이기 때문에 일 번에는 절대 안 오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시고 편안하게 보시면 돼요. 일단 여기까지는. 아, 그러나 이, 내신은 다를 수 있습니다. 내신은. 자, 자, 이 구조 보세요. whether절하고 커마 여기까지죠. 그쵸? 이렇게 두 줄 자르고. 자, 그것이, 그것이 이제 losing. 뭐 하는 것? 살 빼는 것. 이건 winning a championship. 결승전에서 이기는 것 이건 or achieving 성취하는 것 이건 모든 다른 목표들을 우리는 put 놓습니다. 몰라요? pressure. 압박을 놓습니다. 어디에다가? 우리 자신들에게. 자, 왜요? 왜 압박을 가할까요? 만들기 위해서. 뭘 만들어요? make의 목적어가 뭡니까? improvement, 발전이죠. 근데 그 발전이 어쩐, 어떤 발전이냐면요. 자, earth shaking, 지구를 흔들 만한 그러한 발전. 엄청난 대회에서 우승, 뭐 이런 거요. 살을 백오십 킬로그램인데 반으로 줄였어. 막 이런 거 깜짝 놀랄 만한 거. 그런데 여기, 그쵸? 명사 다음에 that하고 명사 다음에 that 나왔는데 뒤에 동사 있는지 보라 그랬죠? 동사 있지요? 그러면 형용사절. 자, 여기 형용사절 썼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형용사절 안에 주어 everyone. 동사 will talk. 그쵸? 그 다음에 about이 전치사죠, 여러분. 전치사인데 전치사 뒤에 아무것도 없죠. 그럼 뭐가 빠졌어요? 명사 자리 하나가 빠졌죠. 걔가 여기 왔잖아요. 여기 있던 자리입니다. 목적격이에요. 전치사 뒤에 있는 거 생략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쭉 해봅시다. 자, 그것이 동사, 명사 보어예요. 동명사, 살을 빼는 것이든. 자, 두 번째 동명사, 두 번째 보어, winning a championship, 결승전에서 승리하는 것이건 혹은 성취하는 것이건. 보어 세 번째, 뭘 성취해요? 어떠한 다른 목표를. 우리는 놓습니다. 압력을 우리 자신에게. 왜? 만들기 위해서 몇몇 지구를 흔들 만한 발전을, 엄청난 발전. 어떤 발전? 모든 사람들이 will talk about, 그것에 관해서 이야기할 발전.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이 사람 저 사람이 다 이야기할 큰 발전 얘기하죠, 지금. 그런데 네모에서 뭐라 그랬죠? 큰 발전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장기간으로 봤을 때 작은 발전이 더 훨씬 더 의미가 있다고 얘기했죠. 그러므로 이 자리 아니죠. 계속합니다. 자, 이 번 다음 보겠습니다. 자, 무엇은 그 차이는? 자, 차이 나왔는데, 어, 주어, 동사, 동사 또 있네요. 그렇다면 문장의 동사는 이건 거고요. 그쵸? It's surprising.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형용사절이 끼어 들어온 겁니다. 이렇게. 자, 형용사절이고요. 빨간색 형용사절에서 주어 improvement, 동사 can make 하고 over time 시간이니까 자르고 여기 목적격 비어있죠? 목적격 앞으로 나왔다가 생략됐네요. 해봅시다. 무엇은요? 그 차이는 is surprising. 놀랍습니다. 어떤 차이가? This tiny improvement. Tiny를 하셔야 돼요. 요거 모르시면 힘듭니다. 조그마한, 자그마한, 이런 자그마한 발전이 만들 수 있는 차이. Over time이니까 오랜 시간 동안이죠. 하루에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런. 그럼 잘 보세요. 자, 여기 다시 보세요. 위에. 자, 여기는 아까 위에 뭐 나온다 그랬죠? 큰 성공만이, 큰 발전만이 옳다, 훌륭하다. 하지만 아니다. 그것은 훨씬 더 의미 있을 수 있다. 일 퍼센트씩 발전하는 것이. 그래서 작은 발전도 의미가 있다. 그 사이에 들어가 그랬죠. 근데 지금 여기 봤더니 이 번 뒤에 봤더니 뭐라 그랬어요? 이러한 작은 발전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드는 차이가 놀랄만하대요. 이 자리겠네요. 이 번. 그러네요. 보통 삼, 사, 오인데 이 번은 잘 안 나오는데 이 번이 나왔네요. 자, 여기에 있습니다. 도치됐죠? 장소 앞에 나와서 동사하고 주어가 how절, 명사절, 간접의문문, 의주동. 자, 어떻게 그 수학이 작동하는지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요. 이게 동사고 여기서부터 끝까지가 전부 다 주어입니다. 아셨죠? 네. 자, 어떻게 수학이 작동하는지 여기에 있습니다 하고 땡땡이 있죠? 땡땡 보이시죠? 자, 만약에 당신이 can get 얻을 수 있다면 일 퍼센트의 더 나은 것을, 그렇죠?
Each day, 날마다. 얼마 동안? 일 년 동안. 자, 다시 만약에 당신이 get better니까 일 퍼센트 더 나아질 수 있다면 날마다 일 년 동안 end up ing 혹은 end up 명사 배웠죠, 앞에서. 아니면 end up in 명사 배웠어요. 당신은 끝날 것입니다. thirty-seven times better. 삼십칠 배 더 좋게 끝날 수 있어요. By the time은 주어가 동사할 때즈음에는이죠. 그럼 보세요. 당신이 끝내는 즈음에는 그 뭐예요? 일 년 후에는. 그렇죠. 일 퍼센트 일 퍼센트씩 조, 좋아지니까 이렇게 된다고 얘기하죠. 자, 다시. 자, 여기에 있습니다. 어떻게 그 수학이 작동하는지. 만약에 당신이 더 나아질 수 있다면 일 퍼센트 더, 그쵸? 형용사 보어 날마다 일 년 동안 당신은 끝마칠 것입니다. thirty-seven times, 이거는 배죠. 서른일곱 배 더 좋게 끝날 수 있대요. 언제쯤에? 당신이 끝날 때쯤에, 일 년 후에. 자, 그 다음에 사 번 conversely, 반대로 만약에 당신이 get one percent worse, get become입니다. 여기서는 get 동사 다음에 형용사 나오면 become이고 얘가 보어예요. 일 퍼센트 더 나빠진다면 each day, 날마다 for one day, 위랑 또, 똑같네요. 일 년 동안 당신은 decline, decline은 감소하다, 떨어지다 이런 얘기죠. 거의 down. 자, decline down에서 거의 decline 떨어져. 어디로? 밑쪽으로. 그래서 어디까지 가요? To zero. 빵까지 간대요. 빵. 그러니까 전치사니까 명사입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마지막 보겠습니다. 자, what으로 시작하는데 묻는 말인가 봤더니 아니네요. 그러면 주어 자리에 명사절이 왔다는 소리입니다. 자, 주어 자리 명사절 찾아봅시다. 어디까지? 첫 번째 동사는 명사절의 동사죠. 그래서 두 번째 동사 해서 어디까지? 여기까지네요. 이게 다 주어고, 이게 동사고, 이게 전명구. 자, what starts? 시작하는 것. 이게 주어죠. 얘가 동사죠. as는 뭐뭐로서죠. As a small win. 작은 성공, 작은 승리, 혹은 작은 패배로서 시작하는 것이 그것들이 쌓여서 as 합쳐져 쌓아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전명구 something 어떤 것까지. much more 자, thing으로 끝나는 거는 뒤에서 꾸민다 그랬죠? 그치? Something more인데 much more. 얘는 이렇게 꾸미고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Much more something이잖아요. 그쵸? 훨씬 더 많은 어떤 것으로 쌓여진다. 바로 위에서 말했죠. 일 퍼센트씩 좋아지면, 그쵸? 몇 배가 된다 그랬죠? 여기 서른일곱 배가 되고 일 퍼센트씩 나빠지면 일 년 후에 빵 프로가 된다 그랬죠. 자, 해석은 됐고요. 그래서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곳은 여기고요. 자, 중요한 것은 여기에 이렇게 써놓으셔야 됩니다. 한글로 앞에는 크고 위대한 것이 중요하다. 이런 내용이 나올 거고 이 밑에는 작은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나올 거다. 하고 자, 그 번호 보고 여기 본 다음에 자, 이 위 내용, 밑에 내용 보고, 그쵸? 위에 내용 큰 것이 중요하다. 여기도 큰 것이 중요하다. 맞죠? 자, 이 번. 여기 봤더니 위에는 큰 것이 중요하다. 그런데 여기는 작은 것이 중요하다. Surprising 했으니까 이 자리입니다. 됐습니다.